안녕하세요. 호드 드래곤입니다. 오늘은 금주의 해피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. 레이싱 게임인 다카르 데저트 랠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다카르 데저트 랠리는 2월 23일 오전 1시까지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. 당연한게 알아보겠습니다. 해픽 게임즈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. 카르데저드 릴리 게임 페이지에 접속을 하면 게임 페이지에 접속할 수 없습니다. 국내 스토어에 정식으로 오픈되지 않아서 게임 페이지 확인할 수 없습니다. 한국 지역에서 정상적으로 접속할 수 없으므로 게임 페이지 접속할 때 VPN 프로그램이나 VPN 기능이 포함된 브라우저에서 게임 페이지에 접속하시기 바랍니다. 접속할 때 해외 계정으로 로그인하시기 바랍니다. 다시 게임 페이지에 접속했습니다. 게임 페이지에서 바뀌 버튼 클릭합니다. 결제 페이지가 정상적으로 오픈이 되면 우주가단 주문하기 버튼 클릭합니다. 주문 내역은 이메일로 받을 수 있습니다. 주문 완료되었습니다. 게임 페이지 다시 확인해 보면 바퀴 버튼이 라이브러리에 있으므로 변경이 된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메람에서 무료 구매 영수증 확인했습니다. 에픽게임즈 페이지에서 우측 상단 계정 아이콘 클릭합니다. 다운오는 메뉴에서 계정 클릭합니다. 왼쪽 거래 메뉴를 클릭하면 방금 받은 다카르 데저트 랠리 게임 항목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에픽의 무료 게임 다카르 데저드 랠리를 소개드렸습니다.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